네, 코인섭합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스토리지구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스토리지 뭐 좋은데요? 그림이? 뭐 사실 부담스러운 자리도 아니고, 오히려 눌림 깊게 나오고 이 자리 잘만 살리면은 진입타점 잡을 수 있는 자리구만요. 이런 것들은. 항상 올라갈 때 잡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시점에 항상 잡으니까 계속 문제가 되는 거라고요. 전 떨어질 때밖에 안 봐요, 종목을. 올라갈 때잘안 봅니다. 올라가는 건 홀딩의 영역이에요. 보유자들의 영역이고, 떨어질 때는 이제 진입타점 잡으려는 보통 영역으로 보는데, 이 스토리지 결국 큰 흐름으로 봤었을 때, 뭐상승 아직 나온 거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흐름이 뭐 깨진 것도 아니고, 그냥... 넓게 잡으면 요 정도 박스 형태 치고 있네요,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제 저점 잡는 패턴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매번. 이 저점 잡는 패턴들이 하단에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주다가 돌파가 나오는 게 저점 잡는 패턴이에요. 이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계속 힘싸움하다가 매도세가 이기면 당연히 이탈이지. 당연히 밑으로 깨지는 거고. 매수세가 이기면 돌파가 나온 거고. 여기 위로 돌파 가 나왔다는 건 여기 매수세 점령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점령돼 있다니까요. 여기 이제 매수세의 땅이야. 매수세의 땅. 그러고 만들어 놨으니까, 지금 큰 흐름상 박스권이라고 했고, 분명히. 박스권은 하단에서 어쨌든 자리만 잡으면, 상상까지 가는 게 기본 룰이니까, 여기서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넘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여기가 지금 중간 휴게소 라인이에요. 이게 박스권이 사이즈가 크단 말이야. 이게 지금 거의 3배짜리 사이즈거든요. 3배짜리 사이즈면은, 어, 진짜 저기 거의 목포. 목포에서 저기 서울까지 가는 거리입니다. 그 정도 거리니까. 우리 자동차 운전하고 할때이 정도 거리는 솔직히 중간에 휴게소 한번 가잖아요. 그냥 휴게소에서 잠깐 볼일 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 휴게소 라인에서도 지금 하단 라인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자리는 오히려 공략타점으로 볼만 하죠. 요 공략타점을 좀 잡아드리면 이런 것들은 우선 요거 먼저 보세요. 요, 요 단기 하락 추세 있죠. 우선 요거 돌판 나와줘야 됩니다. 요거 돌판 무조건 나와줘야 되고 이 돌파가 만약에 지금 먼저 나오면 눌림 나올 거예요. 이, 돌파 나오고자마자 바로 잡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밑에서 이미 저점 대비 내가 진입타점을 잡을 때 어떻게 잡으시면 좀 유리하냐면 내가 보고 있는 저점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 저점 대비 얼만큼 가격이 떴나 보세요. 어차피 거기서 손절 쳐야 되거든. 손익비를 맞춰야 되거든요. 어차피 올라가서 여기서 잡아버리면 자르는 거 이만큼 잘랐을 때 감당이 안 돼요. 나는 저기, 피레미, 어? 피레미 하나 잡으려고 저 미끼 값에 너무 비싼 걸 쓰는 거야. 그러면 안 되고, 이거 찍고, 그냥 가지면 버려요. 다른 주목들이 많으니까. 눌러줘. 눌러줬다가, 여기 한6지마 돌파 나오고 나서. 그럼 여기서 공략하는 거예요 손절 짧잖아. 여기 조그마한거 손절 짧게 잡고, 그때서부터 이제 공략을 하는 건데, 여기가 휴게소 라인이니까, 요 지점에서부터는 이제 공략터 점 보고, 넘어왔었을 때, 한천 아, 원까지는 우선 도달할 가능성이 높겠죠. 단기적으로 버더라도 박스권이니까. 그러면, 요까지 올라왔었을 때 이것만 먹어도, 한50%좀 안되게 나오겠네요. 한 3, 4, 아 40%? 4아40% 정도 수익률 나오니까 스윙으로는 충분하고 이 정도면은. 그리고 여기서 내가 스윙 끝내겠다. 전략 입자를 하는 거야. 이건 스타일마다 다른 거니까 전략 입자를 하는 거고 내가 중장기까지 고려를 한번 해보겠다. 내가 조금 더 한번 베팅을 좀더 한다는 느낌으로 가보겠다. 그럼 분할 입절 해놓고 본전 걸고 넘어가면 이제 그 다음 어디까지? 그늘음상. 어차피 이 박스권이라고 했잖아요. 여기까지 간다니까요. 그 다음에 1,500원짜리. 그니까 러 지금은 여기만 안 뚫리면 돼요. 안 뚫리는 선에서 돌파 나왔다가 눌림 잡아주면 이런 데는 공략 타점이고 손절 짧게 잡고, 요 지점에서 분할익절 한번 챙겨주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1,500원까지. 못 가주면 나머지 본전에서 정리하는 거고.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어차피 부담스러운 영역이 아니라서 천천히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토리지는 요 정도면 이해 되셨을 것 같으니까 스토리 여기까지 해서 좀 살펴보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해서 뭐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가 나온다라고 하든지, 뭐 변수 발생한다라고 하든지, 목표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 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해드리지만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거든요. 이런 것들 좀 보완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 좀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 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서 떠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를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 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방송 소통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나오면 그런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있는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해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쪽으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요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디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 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